자, 프로펠러에 대해서 체크를 하겠습니다. 엔진과 프로펠러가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 있는 볼트 체결 상태를 확인하셔야 되고요. 각각의 프로펠러에 다시 연결되어 있는 허브죠. 허브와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 이 부분들을 다시 한번 체크를 해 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프로펠러, 각각의 프로펠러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leading edge 부분을 손으로 좀 만져서 어디 데미지가 있는, 좀 파손이 된, 손상이 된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각각 부분이요. 자, 그 다음에 프로펠러 자체가 견고하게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예. 자, 지금까지 외부 점검 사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좀 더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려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외부 점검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전제로 하냐면 여러분들이 50시간, 100시간마다 주기적으로 하는 점검을 전제로 합니다. 주기 점검이라고 하는 것은 전문 정비사가 전문적으로 점검을 하는 거죠. 체크리스트에 의해서 그러한 부분들 전제로 외부 점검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는 거지, 그것이 없이 외부 점검만 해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프로펠러 같은 경우는 대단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엔진이 정상이고 기체가 정상이라도 프로펠러가 만약에 탈락이 되거나 부러지게 되면 추력을 생산할 수 없죠. 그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따라서 이 부분은 50시간 내지 100시간 점검할 때 공고상에 의해서 돋보기로 상세하게 다 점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점검 사항들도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자, 엔진 부분을 체크를 하겠습니다. 엔진 지금 cowling을 열었는데요. 매번 첫 비행은 반드시 cowling을 열고 그 안에 엔진 상태를 확인해야 됩니다. 엔진의 장착 상태랄지, 전기계통, 그 다음에 냉각수, 오일계통, 그 다음에 좌우 벽을 보시게 되면 오일이 새든가 또는 연료가 샜을 때 흔적들이 있습니다. 그걸 반드시 확인하시고 점검하십시오. 자, 엔진의 mounting이죠. Mounting이 되어 있는 부분을 체크를 하겠습니다. 예, 세이프티 와이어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연료계통이죠. 연료계통에 지금 누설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요. 전기계통을 확인하겠습니다. 자, 이쪽 표면을 보면은 지금 오일이나 연료가 누설된 흔적이 없죠. 자, 오일을 체크하겠습니다. 예, 깨끗이 닦고 레벨 상태에서 체크를 하겠습니다. 오일의 지금 양과 상태를 점검합니다. 예, 양은 적정량이 들어가 있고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자, 이상으로 항공기의 prop, 엔진, 동체에 관계된 외부 점검을 마쳤습니다. 외부 점검은 비행을 하기 전에 첫 번째 실행하게 되는 안전점검 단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1시간 전에 비행을 했고 또 1시간 후에 다시 비행을 한다 할지라도 똑같은 점검 절차를 다시 수행해야 됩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비행 안전을 지키는 대단히 중요한 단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행 전 외부 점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안전에 대해서 또 강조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다고 들었는데 어떤 건가요?
예. 자, 항공기 외부 점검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걸 전제로 하냐면 항공기의 이제 주기 점검이죠. 매 50시간마다 또는 100시간마다 점검하는 항목들이 따로 있습니다. 그것들이 전문 정비사에서 실시가 된다는 조건 안에서 이것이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은 50시간, 100시간 점검을 정비 매뉴얼에서 반드시 세심하게 해야 된다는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정말 꼼꼼한 점검이 그 무엇보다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외부 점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내부 점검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교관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